어제자 기준 첫인상 2순위는?
나 진짜 궁금해.
어.
아, 나한테 조금만 시간을 줄 수 있어?
여기 중에 있나 보다. <laughs>
아, 여기 중에 있나 봐.
아.
어? 얘기를 왜 못해?
왜 얘기를 못하지?
왜 얘기를 못해?
미안해, 너무 답답하지?
그러니까 뭐 이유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들어볼까요?
내가 생각하는 게 맞는지 한번 물어보면 맞다고만 대답해 줄 수 있어?
그러니까 그렇게라도 할까?
아, 이름 던져줘봐.
희종이야?
어?
희종이야?
어.
어, 오케이. 희종이야?
어.
어, 오케이.
왜 시간을 끌었지?
부끄러웠나 봐.
근데 이게 왜?
되게 많이 끌었어요, 그 시간을. 왜냐면 지금 1순위는 변동이 없을 줄 알았는데 희종님.
그래, 그럴 수 있어. 아니, 그러면 그럴 수 있어요.
네. 재밌어! 그래서 시간을 끌었던 거야.
아니, 이해가 가잖아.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제 그 1순위가 성우였잖아요. 근데 희종이랑 바뀐 거예요. 근데 이게
이순이라고 말하기 싫은 거야.
그러니까 아까 데이트가 되게 좋으셨나 봐요, 그거.
맞아요.
네.
아까 그랬잖아요. 손 닿는 거 자기 관심 없으면 바로 뿌리치고 피하는데 바로 이제 피하지 않았다.
피하는데.
그 말에 많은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.
진심이 지금 오해되게 전달이 되는 거잖아요.
나 너무 순수하고 착한.
너무 미안해, 미안해. 예원아, 미안해. 진짜 순수한 마음이다.
근데 순위가 바뀌어가지고 희종님께서는 제 1순위긴 하지만 2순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. 아닌데 상처받을까 봐 좀 그랬어요.
그랬구나.